안녕하세요. 국내 야구와 일본 야구 전문가 야구다나와입니다. 시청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스포츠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댓글을 통해 무료 멤버방에서 99% 적중률의 픽을 받아보세요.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는 모리 유이토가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DeNA 이적 후 1승 3패 7.52라는 괴멸적인 성적을 기록한 모리는 이번 시즌 역시 이스턴 리그에서 그다지 좋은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다. 31경기 중 선발은 단 4경기였는데 전체적으로 좋을 때의 위력과는 거리가 있다는 점에서 기대를 거는 건 조금 힘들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오카도메 상대로 터진 츠츠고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DeNA의 타선은 한신의 이진급 투수도 공략하지 못하는 문제를 드러내고 말았다. 특히 우타자들의 부진이 심각한 레벨. 2이닝을 불펜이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그다지 반가운 건 아니다. 한신 타이거즈는 이하라 타카토 5승 6패 2.03가 시즌 6승에 도전한다. 20일 주니치와 쿄세라돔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이하라는 최근 4경기 연속 패배로 페이스가 극도로 다운되어 있는 중이다. 일단 원정 투구 자체는 좋지 않은 편인데 전체적으로 패턴이 노출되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 상대로 원찬스에서 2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1차전 막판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조금 아쉽다. 그래도 이후 찬스를 꾸준히 만들었다는 건 주목해야 할 포인트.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이와사키 스구루의 퍼펙트 세이브가 반갑다. 설마설마 했던 하야카와에게 막혀버리는 DeNA의 타선의 부진이 터졌다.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물론 이하라는 현재 한신의 선발 투수들 중 최악이라고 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반면 모리의 투구는 솔직히 1군 레벨이라고 할 수 없을 레벨. 그리고 한신의 타선은 모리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힘이 있다. 힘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주니치 드래곤즈는 나카치 레이야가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단 1경기에 등판해 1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남긴 나카치는 앞선 2년의 경기력은 실패한 1라운드의 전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다. 이번 시즌 웨스턴 리그에서 무려 2.24의 방어율과 230의 피안타율, 1.13의 WHIP를 기록할 정도로 황골탈퇴한 모습이 나왔는데 웨스턴 리그에서 보여준 제구력을 재현할 수만 있다면 이야기는 많이 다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램버트를 공략하면서 차비스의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여전히 타격이 좋다고 할 수는 없는 편. 그나마 타나카 미키야가 제 몫을 하고 있는 게 크다. 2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역시 마츠야마의 존재가 크다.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요시무라 코지로 4승 6패 3.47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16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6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요시무라는 투구의 기복이 심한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중이다. 주니치 상대로 홈에선 대단히 위력적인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4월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이었던 터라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오노의 투구에 막히면서 3안타 완봉패를 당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당할 투수에게 당했다는 평이 잘 맞을 듯. 홈런 나오기 힘든 구장에서의 경기력은 물음표가 있다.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시야마를 이런 경기에 등판시켜야 하는 게 아쉽다. 역시 오노는 반테린돔의 화신이었다.
야쿠르트 입장에선 자연재해 그 자체였을 듯. 웨스턴 리그에서 부활한 나카츠와 요시무라의 대결은 은근히 박빙일 가능성이 높은 편. 이번 경기는 상당한 투수전의 가능성이 높은데 후반 집중력과 불펜 운용은 그나마 야쿠르트가 더 낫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릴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타카타이치 2승 1.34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1일 DeNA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카는 히로시마가 만든 또 하나의 좌완 센세이션이 될 폼이다. 요미우리 상대로 첫 등판이지만 앞선 홈 경기 투구도 좋았고 토코다와 은근히 조합이 맞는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모리타를 공략하면서 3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요미우리의 불펜 공략 실패로 힘든 경기를 해야 했다. 8회 말에 나온 스에카네의 병살타는 조금 많이 아픈 포인트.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9회 초의 수비가 예술이었다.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타나카 마사히로 2승 1패 4.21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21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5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나카는 오래간만에 좋을 때의 투구를 과시한 바 있다. 이걸로 미일 통산 199승인데 히로시마 상대로 홈에서 부진했기 때문에 원정에서 호투를 이어갈지는 조금 물음표가 붙어있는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세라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끝인 요미우리의 타선은 원정 타격 부진 문제가 계속 불거지고 있는 중이다. 9회 초 1-4-1 3루에서 나온 리차드의 리버스 병살타는 이 팀의 한계 지점을 보여주는 장면. 그나마 불펜의 3.2이닝 1안타 무실점 정도가 위안이 될 것이다. 전날 경기의 마지막 장면은 카도와키의 어이없는 폭주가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좋았다. 그만큼 요미우리는 경기가 풀리지 않는 장면이 나오는 중. 토고 공략에 실패한 요미우리 타선이 타카를 공략하긴 쉽지 않을 듯. 물론 돔을 벗어난 타나카에게 나름 기대를 걸 여지는 있지만 홈 경기의 히로시마 타선은 위력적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히로시마 토요카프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상 오늘 경기 모두 꼼꼼하게 분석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며 혼자 분석하기 힘들다고 느껴지신다면 언제든 야구다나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수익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